최 영조 시장이 코발트 광산과 선광장 복원 및 역사평화공원 조성사업에 깊은 공감을 가진다며 역사평화공원 조성사업을 위한 용역은 상방동 근린공원 조성사업과 연계해 적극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 시장은 지난 이십팔 일 끝난 제이백사 회 정례회 이 차 본회의에서 양재영 시의원의 시정 질문에 이같이 답변하고 코발트 광산 역사공원 조성과 선광장 복원 사업을 제도화하기 위한 조례 제정은 관련 법령 및 타 자치단체 유사 사례와 지역 주민의 여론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추진하도록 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최 시장은 이 차 본회의 답변을 통해 지난 이천십육 년 행정자치부 추모공원 조성사업 공모에서는 구체적인 사업비 제시 없이 전액 국비로 지원한다는 것과 전국에서 발굴될 유해가 봉안된다는 내용이 명시되어 있었다며 일부 언론이나 단체에서 주장하는 국비 오백십팔억 원 지원 및 타 지역 발굴 유해 봉안이 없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또 경산시가 추모공원 조성 사업을 신청하지 않은 사유는 첫째, 당시 충북대학교에 임시 안치 중인 유해 이천백구와 향후 전국에서 추가 발굴되는 유해를 평산동 일원에 봉안한다는 점과 둘째, 계속되는 도시 확장으로 주거지역이 사업 대상지 인근까지 늘어나는 추세이며 사동 택지개발지구에서 직선거리로 육백 미터에 불과해 지역 주민들이 강력히 반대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산팝 박진명입니다.